그런 날이 정말 위험한데요. 부주의한 사고나 외상 등이 발생할 수가 있고, 그러면.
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 궁금한 게 있는데, 라식이나 라섹 등 시력교정 수술 후에 혹시 술을 마시면 안 되나요?
네, 일단 저희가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음주를 좀 자제하도록 부탁드리고 있습니다.
왜 수술하고 나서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는 건가요?
네, 술은 알코올 성분으로 돼 있기 때문에 탈수를 조장하고 탈수는 상처 회복에 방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술 자체가 염증을 조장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한 달간은 좀 술을 피하고 한 달이 지나서부터 음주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.
아, 정말 마시고 싶다, 막 오늘이다, 막 오늘 안 되면 아니다, 막 이런 날은 어떻게 해야죠?
아, 네. 그런 날이 정말 위험한데요. 특히 그런 날은 또 너무 술을 마시고 싶으니까 좀 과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취하고 나서 좀 부주의한 사고나 외상 등이 발생할 수가 있고, 그러면 눈의 회복에 굉장히 방해가 되거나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달간은 자제를 좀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러면은 흡연은 어떻게 해야죠?
흡연도 술과 비슷하게 염증을 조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연기가 눈으로 들어오게 되면 조금 자극감이 생길 수도 있어서 저희가 일주일 정도는 흡연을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